안녕하세요. 부자오빠입니다. 어제 잘 나가던 미국 증시가 갑자기 하락 반전이 됐는데요. 어, 아무래도 그 원인이 저한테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어제 밤에 축하드립니다. 또 폭등입니다. 이런 되도 않는 설레발 치는 바람에 부정 탄 게 아닌가 어, 죄송스럽게 생각을 하고요. 우리 구독자님께서도 아주 정확하게 지적을 해주셨습니다. 정말 면목이 없습니다. 어, 형, 형이 축하 영상 올리면 곤두박질 치는 것 같아. 장 마감하고 같이 즐기자. 아주 재치있게 한 방 먹여주셨는데 어, 아무래도 공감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 대댓글도 많이 달렸죠. 심지어 저도 대댓글을 달았습니다. 어, 당연히 웃자고 한 얘기고요. 사실 우리는 데미지가 거의 없죠. 애초부터 우리는 어, 일일비하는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어, 당연히 주가가 단기적으로 많이 올랐으니까 여러 가지 좋은 지표에도 불구하고 차익 실현에 주가가 빠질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이건 뭐 당연한 수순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렇게 단기적으로 물량을 소화하고 가야 아주 건전하게 장기적으로 우상향할 수 있습니다. 장기 투자자들은 사실 급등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습니다. 산이 높으면 골이 깊다는 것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기업들이 실적을 못 내서 또는 어, 미래가 암울해서 주가가 폭락한 것이라면 당장 탈출해야겠지만 실적 아시다시피 너무나도 잘 내고 있고 가이던스도 대체적으로 양호하고요. 경기 침체에 대한 걱정이 여전히 있긴 하지만 그래도 경착륙이 아닌 연착륙 쪽으로 지금 분위기가 흘러가고 있는 중입니다. 여러 가지 지표나 상황들을 봤을 때 주식하기에 그렇게 부담스러운 구간은 아니라는 거죠. 단지 단기간에 급등했기 때문에 건전한 조정이 올 때가 됐고, 사실 진작부터 크게 조정을 받았어야 했지만 그나마 지금 늦게 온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툭 까놓고 주식하는 개인들 중에서 장기 투자자가 과연 몇 명이나 될까요? 정말 대부분은 일 년도 보유하지 못하고 팔아버리는 게 현실입니다. 어, 이것은 통계를 보면 알 수 있거든요. 각 국가별 투자자들의 평균 주식 보유 기간을 봤더니 어, 우리나라는 팔 점 육 개월, 미국은 구 점 칠 개월, 중국은 칠 점 삼 개월, 그나마 영국이 십사 점 삼 개월로 가장 길긴 하지만 그래봐야 일 년이 조금 넘을 뿐입니다. 아무리 세계적인 주식 대가들이 우량주 장기 투자를 강조해도 어, 사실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일 년도 안 돼서 팔아버리는 게 현실이고, 조금만 수익이 나도 익절, 조금만 손해가 나도 어, 손절을 해버립니다. 자, 이것은 정말 부정할 수 없는 현실입니다. 그나마 위안을 삼자면 어제 필라델피아 반도체는 거의 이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했는데 시간외 거래에서 인텔의 호실적 덕분에 어, 반도체 섹터는 조금 더 달렸다는 겁니다. 자, 인텔은 시간외 거래에서 거의 팔 퍼센트 가까이 급등했고요. 지금 선물시장도 분위기가 뭐 나쁘지 않습니다. 나스닥 백이 영 점 이칠 퍼센트 상승, 에스앤피 오백 영 점 일사 퍼센트 상승, 다우존스도 영 점 영오 퍼센트 상승. 자, 삼 대 증시 모두 지금 다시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지금 추세대로라면 오늘 프리장에서 소폭 상승 출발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긴 하지만 역시 언제든 하락 반전 될 수 있는 것이고요. 우리는 단기적인 변동성을 무시하고, 어, 장기적으로 좋은 기업에 오래 투자하기로 마음먹은 사람들이니까 크게 신경 쓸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그냥 흐름대로 따라가면 되는 거죠.
자, 마지막으로 워런 버핏의 명언으로 어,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식은 매 초마다 사고 팔 수 있지만 농장은 그렇게 할 수 없다. 그래서 사람들은 주식 투자가 농장이나 부동산, 사업과 다르다고 생각한다. 하지만 그렇지 않다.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뒤에 수익을 냈다면 좋은 투자를 한 것이다. 매일 좋은 투자를 하는 사람은 없다. 자, 어제도 잠깐 좋다 말았지만 원래 주식이라는 게 변동성이 크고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겁니다. 단기적으로는 정말 제멋대로 움직이거든요. 그래서 매일 좋은 투자를 하는 사람이 없는 것이고요. 실제로 워런 버핏은 어, 지금까지 그런 사람을 만난 적이 없다고 합니다. 매일 좋은 투자를 하는 사람을 단 한 번도 만난 적이 없다고 합니다. 어제 잠깐 좋다 말았지만 실망하실 필요는 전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우리 평소 주관대로 좋은 기업에 장기 투자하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